쭈르, 너무 <웃음> 흥분했어. 렇을까 나는 여기 그늘에 있을게. 우리 하은이 자고 <잡어> 있고. <웃음> 와우! <웃음> 왜? 아 didn't s e 여기도 있어. <웃음> <웃음> 자고 있어. Hello. m o t h e s a m i m i l l r e Two of them are sleeping. 어, 야, 멋있다. <웃음> <웃음> 그림책에서만 보던 기린이 눈앞에 왔다 갔다니 신기하다. 에이, 멋있다, 진짜. <laughs>